돈 많은 시골 외삼촌이다. 먹을 거 풀어준다. 놀거리 풀어준다. 다 해준다. 지금 저는 저희 온 가족이 다 와가지고 너무 행복하거든요.
언제든지 오시면 제가 요 외삼촌, 이모부, 뭐 고모부, 뭐 저희 해- 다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리왕입니다. 포항입니다. 와! 바다다. <laughs> 너무 기분이 좋아요. 저희 친정 식구들하고 여기 놀러 왔는데 너무 좋은 숙소여가지고 여러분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바로 카메라를 켰습니다. 열심히 우리가 왜 삽니까? 놀러 가려고 사는 거잖아요. 놀러 가가지고 우리가 잠을 자는 펜션이 좋지 않으면, 진짜 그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 우리가 기분이 나쁘잖아요. 꽤나 괜찮아서 여러분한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얘들아, 안녕! <laughs> 제가 어떤 공간에 딱 들어서면 그 물건과 향과 그 분위기를 딱 보면 주인이 어떤 사람인지 저는 딱 알 수가 있거든요. 한 줄로 요약을 하자면 돈 많은 시골 외삼촌이다. 그래서 먹을 거 풀어준다, 놀거리 풀어준다, 다 해준다 입니다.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다 좋은 걸로 돼 있어요. 일단 티비 제일 큰 거 사놔놨어요. 조카들아, 너희들 티비 좋아하지? 티비 진짜 큰 걸로 바래. 냉장고 좋은 거 사놨다. 시원하게 맛있는 거 해먹어라. 전자레인지 너 그냥 뭐 일반 뭐 이런 전자레인지 아니다. 광파다. 좋은 거 해놨다. 정말 아이들이 있으면 참 좋을게요. 저희 아이들이 지금 다 중고등학생인데도요, 지금 너무 신이 났는 게 바다에서 놀다가 나중에 여기서도 저녁에 또 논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편백 냄새도 쫙 나고요. 온수풀이 다 돼 있는데 여기 얼마나 또 삼촌이 인심이 후하냐면 히트다 히트. 이런 온수풀에 돈 받잖아요. 뭐 오만 원에서 십만 원씩 온수풀 채워주면 돈 받는데 이 삼촌은 그냥 채워준답니다. 그냥. 그리고 <laughs> 여러분 이런 나 이런 거 보고 이런 이런 거 수건 한번 보세요. 수건 야박하지 않는 거. 이렇게 가족끼리, 저희는 지금 온 가족이 왔잖아요. 저희 친정 부모님도 오셨고 저희 조카하고 다 왔는데 그러니까 마음껏 막 편하게 놀고 먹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다. 지금 그런 걸 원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이곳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 층 한번 둘러봤고요. 이 층 한번 올라갈까요? 이런 난간도요, 어설프게 어떤 데는 굉장히 예쁘게 하려고 되게 낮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거 보세요. 정말 다치지 말라고. 제가 키가 백육십인데 그냥 거의 저만 해요. 저만 해. 그러니까 어른도 다치지 말라. 예쁘고 감성적이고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안전제일주의. <laughs> 이런 거 너무 마음에 들어. 펜션에 스타일로 있는 집 처음 봤어. 의류 관리기. 그러니까 펜션에 이런 거 있다는 건 그래, 또 고기 구워 먹고 막 이러면 또 냄새 날 수 있으니까 집에 갈 때는 좋은 컨디션의 옷을 입고 가라는 거지. 그리고 하, 여기서 딱 자가지고 앞에 포항 앞바다가 다 보이는 거지. 아침에 일어나면 다 보이는 거예요. 너무 좋지 않아요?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놀고 신나게 우리 부모님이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와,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여기 화장실과 샤워실도 다 따로 있어요. 그리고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이걸 지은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다 이쪽 안쪽도 다 깨끗하게. 기준이 네 명인 걸로 알고 있는데 열 명까지 되기 때문에 온 가족이 와도 됩니다. 그래서 추가 이불도 되니까 일 층에 깔고 티비 앞에서 다 같이 자도 되고. 망원경 있어. 아이들 밤에 되면 뭐 서울만 가도요 별자리가 안 보이거든. 모래놀이 하고 물놀이 하는 거 다 지켜볼 수도 있는 거고, 다 너무 좋다라는 거. 그리고 담장도 다 너무 예쁘고 너무 좋습니다. 자, 대구 숙소도 알려드렸고, 그리고 발리에 있는 숙소도 알려드렸고, 그리고 이제 이 세 번째 포항의 숙소를 알려드렸는데요. 숙소마다 주인의 취향이 가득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대구에 있었던 숙소는 그 주인의 섬세함, 사랑스러움이 모든 공간에 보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성들끼리 이렇게 오붓하게, 아니면 딸과 엄마와 그렇게 가면 참 좋겠다, 아니면 부부끼리 가면 좋겠다, 그런 느낌이 좀 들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온 가족이, 가족이 모두 다 왔으면 좋겠다. 지금 저는 저희 온 가족이 다 와가지고 너무 행복하거든요. 어린 아이들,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이 와서 아이들 마음껏 뛰어놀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정말 이 공간에 히든 카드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그것 때문에 이 숙소를 선택했거든요. 그거는 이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제 펜션 오시면 요 이제 홍게 이렇게 두 판 드리거든요.
예.
예, 예.
<laughs>
대게철이 십일월부터 올 말까지거든요.
네.
그때 오시면 이제 대게로도 드리고, 지금은 이제 금우기라서 지금 홍게로 이제 오시면 또 드립니다. 또 구룡포가 또 저희 또 대게랑 홍게 이런 무로 오시는 이제 또 관광 도시다 보니까 이 대게 드실 돈으로 식당 가서 드시지 마시고 이제 이런 방에 오시면 또 이런 것도 저희가 서비스를 해드리기 때문에 일석이조입니다.
네. 구룡포나 뭐 포항 시장에서 사오시는 거예요?
아, 아닙니다. 요 펜션 바로 옆에 저희가 또 수산 작업장이 있어가지고 또 아버지께서 직접 또 배를 하셔가지고 펜션에 오면 이제 손님들한테 이런 것도 서비스로 또 해드립니다.
아, 아, 진짜요? 싱싱한 거를 먹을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진짜 행운인 거잖아요.
아, 예, 맞습니다. 저희 요 작업장에서 홍게랑 대게를 넣어놓고 손님들 오시면 바로 쪄서 제가 드리기 때문에 신선도에서는 최고입니다.
아, 네. 그리고 사장님 한 개 또 물어볼 게 있는데요.
예, 예.
저희가 요거 먹기 전에 보트를 탔잖아요.
네네.
혹시 보트 사장님 건가요?
아, 예, 포토도 저희가 이제 여름에 이제 레저용으로 저희가 이제 한다고 이번에 도입을 했는데, 오시면 이제 저희가 날씨가 괜찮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보트로 또 바다 풍경도 이제 보여드릴 수가 있고 날씨가 안 좋으면 운영이 안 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유, 그거는 당연한 거고요.
<laughs> 예.
안전은 제일 우선시 돼야 되니까. 그래서 그거 진짜 재밌었거든요, 저희.
네네. 아, 그렇습니까?
네, 너무 재밌게 잘 탔습니다.
아우, 오신 만큼 또 재밌게 놀다 가시면 좋아요, 좋죠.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지금부터 제 동생 하는 건 어떻습니까?
어떤가요?
제 동생이요.
뭐, 예, 예.
그만큼 저희 아이들의 외삼촌이 되면 너무 좋겠다 오늘 생각을 해가지고.
아, 예. 언제, 언제든지 오시면 제가 요 외삼촌, 뭐, 뭐, 이모부, 뭐, 고모부, 뭐, 저희 형, 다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laughs> 네. 아, 좋습니다.
예.
그럼 오빠, 오빠는 너무 <laughs> 아, 오빠도 가능합니까?
오시면, 예. 뭐, 어, 오빠도, 오빠도, 오빠도 가능합니다. 예. 오빠도 가능합니다. 아, 예, 가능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포항에 지인 한 명 아는 것만 해도 우리 너무 행운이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오늘 카메라를 켰고 이렇게 인터뷰를 요청했는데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아유, 제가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우리 식구들 박수! 박수!
아, 예.
<laughs> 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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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진짜.
와. 야, 엄마 딱 여기 까가오네.
그러니까 이거 엄마 이거 까먹는 것도 일이거든.
엄마. 어.
대단합니다. 와, 씨. 너무 맛있겠다.
야. 이거 보니까 비니한테 몇 개 보내줘라.
내리리리는 뭔데?
우리 목소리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목소리 나와도 돼요. 너 몸은 잠깐 나와도 돼?
이상한 말 이상한 말 이상한 말 너무 많이 했네.
엄마 이거 인스타에 올려. 네 얼굴 나올 때 딱 가리고.
차라리 이게 나아. <laughs> 자, 얼굴이 못생겼. 자, 여러분, 아, 이거 그래도 이건 아니지. 그래도 이건 아니다. 너무 못생겼지만 이렇게. <laughs> 자, 포항은요 상생의 손으로 되게 유명하기 때문에 꼭 여기를 한번 오셨으면 좋겠어요. 제 얼굴 잠깐 보지 말고 상생의 손만 보세요, 여러분. 아침에 어 그냥 좋은 기운 받으려고. <laughs> 아, 정말 근데 너무 못생겼다. 자, 포항까지 오셨으니까 맛있는 거 먹고 편히 쉬고, 그리고 꼭 상생의 손을 보면서 그냥 어 버리고 싶은 거 이 바다를 보면서, 겨울바다를 보면서 시원하게 버리시고요. 그리고 갖고 싶은 거 있으면 훅 받아들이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나는 진짜 우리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정말 행복해지고 싶어가지고 이 바다를 보면서 네, 다 갖다 버리라고요. 그냥 미워했던 마음도 있는 거 다 갖다 버리고, 그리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마음속에 품어뒀던 그런 내 속에 있던 그 싫은 것들 다 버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좋은 것만 보세요. 좋은 것만.